네, 22번 풀겠습니다. 조건식이 있습니다. 두 개가 나와 있죠. 물어보는 건 px 빼기 qx입니다. 다항식을 px로 나눌 때 몫이 나와 있고요. 나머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qx를 나눌 때 몫과 나머지가 나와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X 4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2를 다항식 px로 나눕니다. 그리고 몫은 qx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5x 더하기 2입니다. 그럼 이런 구조는요, px하고 qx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즉, 여기 있는 마이너스 5x 더하기 2를 왼쪽으로 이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x 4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2 넘어오면 더하기 5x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아니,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px 곱하기 qx가 되는데요. 자, 보시면 정리 좀 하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요 식을 px로 나누면 qx가 되는 거고요. Qx로 나누면 px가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의 정체만 알면 나머지는 밝혀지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었고요. 두 번째 조건을 보시면 qx에 대한 정체가 나옵니다. Qx를 x-2로 나누면 몫이 x고 나머지가 4입니다. Qx가 나왔죠. 전개하면 되겠죠. 됐네요. 그러면 요 식을 qx로 나누면 px가 몫이 되는 상황이니까 요 두 가지를 가지고 나눠보겠습니다. 4차 항이고요. 3차 항 없고요. 2차 항이고요. 1차 항이고요. 상수항입니다. 그때 qx로 나누겠습니다. 나눠 떨어져야 됩니다. X의 제곱이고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더하기 4x의 제곱이고요. 빼면 여기 4제곱입니다. 빼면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더하기 10x 마이너스 4고요. 더하기 2x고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더하기 8x고요. 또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4입니다. 그러면 부호가 반대죠. 마이너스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4 나누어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q고 이게 p가 됩니다. 그래서 px는 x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이고 qx는 아까 구했죠? 우리가 구하는 건 px 빼기 qx니까 여기서 여기 빼겠습니다. 그러면 4x고요. 여기서 여기 빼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4x 빼기 5, 22번에 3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어려워 보여도요. 식을 쓰고 하나하나 분석하면 되고요. 이 나머지 부분을 이항을 하면 둘만 남기 때문에 인수분해하는 형태로 문제를 전개하시면 되겠습니다.